전날 밤 집안에 퍼졌던 싸늘한 공기. 그리고 아침 뜨거운 이마를 베개에 묻은 채 누워있는 혜숙 곁으로 조용히 문을 연 대식이 죽 한 그릇을 들고 들어온다. 죽 좀 먹어. 빈속에 술 마셨잖아. 말없이 내민 죽 한 그릇. 혜숙은 힘겹게 미소 지으며 말했다. 당신은 꼭 이런 날만 다정하네. 말은 없지만 마음은 그 어느 때보다 가까웠다. 그녀는 조용히 숟가락을 들었고 대식은 끝까지 자리를 지켰다. 한편 미자는 친구와 동네 카페에서 마주 앉았다. 진짜 너처럼 책임감 있는 사람 드물어. 사무직 자리 하나 있는데 해볼래? 미자는 눈을 반짝이며 고개를 끄덕였다. 할 수 있어. 아니, 잘할 수 있어. 나 이제 진짜로 보여줄 거야. 그리고 그 시각 사무실에서는 석진과 서우가 마주했다. 혹시 룸사롱 간 적 있어? 서우는 눈이 커지며 되물었다. 그 얘기 언니가 했어요? 짧은 질문은 커다란 파문을 남겼고 두 사람 사이의 공기는 싸늘히 식었다. 누군가는 침묵으로, 누군가는 다짐으로, 누군가는 상처로 삶을 다시 이어 붙이고 있었다. 이날의 기억은 그렇게 서로의 가슴에 조용히 내려앉았다. 구독과 좋아요는 작은 사랑의 실천입니다.